사람 머리와 똑같이 디자인을 통풍이 원활하게 되고 2차 탈모를 늦출 수가 있다는 게 한 번도 안 해보신 원장님들도 정말 능수능란하게 하시더라고요. 이거보다 더 부가가치가 더 좋은 게 없죠. 경기가 너무 안 좋고 불황이라고 다들 얘기하시는데 이런 시기에 힘내시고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모든 시작은 자, 요 머리를 핀, 진주핀 두 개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키시고요. 자, 요게 그대로 내가 점을 찍어 놓은 자리까지 내가 볼륨을 살리고자 하는 방향이 다 볼륨이 살 수 있게 360도 회전이 되도록 짜임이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쪽 방향으로 작업을 했지만 이 뒤쪽이 앞머리가 될 수가 있고 옆머리가 앞머리가 될 수 있고 이거는 어느 쪽으로도
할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아요. 뿌리는 약, 먹는 약, 모발 이식, 가발, 흑채. 가장 무엇보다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디자인이었어요. 디자인이었어요. 디자인이었어요.
내가 스타일링을 해도 볼륨을 살리고 가르마를 만들고 이러는 거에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를 그렇게 아시고, 자, 스마트 가모에서 바둑판형, 원형, 다이아몬드형 이렇게 디자인이 세 가지가 있는데 원장님들께서 기본으로 제작하는 방법을 배우시고 여기에서 디자인하는 방법으로 다양한 위치에 걸 수 있는 가모를 만드시면 되기 때문에 아주 정말 전체 없는 분들 아니고는 보통의 고객분들이 자기 머리보다 조금만 더 있어도 정말 만족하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볍게 그 깃털같이 그냥 살짝 얹어놓고 중간중간 자기 머리를 빼서 같이 빗어 넘겼을 때 그때 표시가 안 나는 그 자연스러움이 스마트 가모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. 요즘에 원장님들 정말 경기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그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더 받아야 되는 그 실정에 패턴만 떠놓고 우리가 쉬는 시간 손님 하나도 놓치지 않고 일하는데 지장 안 받고 쉬는 시간에 뒤에서 짬짬이 우리가 만들 수가 있다면 이거보다 더 부가가치가 더 좋은 게 없죠.
지난해 5월 서울의 한 특급 호텔 연회장에서 이틀 동안 서빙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30대 A씨. 출근 첫날, A씨는 5분도 지나지 않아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.
A씨가 대머리라는 이유로 호텔 측이 채용을 취소한 겁니다.
이거를 만들어서 바로 판매하고 안 하고 그거보다는 미용인으로서 이런 지금 머리숱 없는 고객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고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게, 그게 정말 가장 큰 이 스마트 가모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. 스마트 가모는 저희 손으로 직접 제작을 하기 때문에 전문가답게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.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고 불황이라고 다들 얘기하시는데, 우리가 이런 시기에 갖고 있고 할 수 있는 것만 하시는 것보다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시고, 지금 매일 오시는 고객께 우리가 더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그때 오셨던 기존 단골 손님에게도 새로운 걸 접목해서 새로운 매출 창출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이런 시기에 힘내시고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교육 내용 안에는 통가발을 만들 수 있는 패턴뜨기와 통가발과 또 부분적인 볼륨 top piece, 여러 가지 뱅을 만드는 디자인, 이런 것도 다 교육 내용 안에 들어있는데, 여러분들이 스마트 가모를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시고 처음 본 분도 계시겠지만 여러 가지의 타사 제품하고 틀린 점들을 분명히 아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작을 보여드렸던 스마트 가모 최은경 강사였습니다.